지난 주일에는 하나님께서 이 보아스를 통해서 우리 주님의 모습, 주님의 성품, 그 주님의 형상을 나타내어 주신다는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우리는 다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이 성경이 우리에게 증거하고자 하는 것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도 조금도 아, 과하지 않다 하는 것을 알게 돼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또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을 발견하고 생각하고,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참 신비하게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신 것도 신비한데, 말씀을 한 장 한 장 열고 읽을 때마다 그 속에 예수님이 계시는 것을 발견하는 것, 그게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사람들은 아무리 우리 주님을 얘기해도 주님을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고, 주님을 떠나려고 하고, 일부러 주님을 무시하려고 하고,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읽을 때마다 여기에서 주님의 모습을 발견하고, 주님의 형상을 발견하고, 주님의 마음을 깨닫고, 또 주님의 하시고자 하시는 그 선한 일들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알게 된다고 하는 것이 이게 얼마나 귀한 축복인지, 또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한 입 한 입, 한 페이지 한 페이지 이렇게 묵상해 나갈 때에 하나님은 또 얼마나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하나님의 기쁨은 거기 있습니다. 우리 부모의 기쁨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애기들이, 우리 자식들이 밥 잘 먹는 걸 보면 그게 그냥 기쁜 거예요. 그렇죠? 밥 먹으라 그러는데 애기가 와서 밥을 못 먹어. 세상에 밥은 안 먹고 딴짓만 하고 그런 모습 보면 얼마나 속이 상합니까? 그와 똑같은 마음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었는데도 말씀을 먹지도 못해, 보지도 못해, 깨닫지도 못해, 아무리 아무리 성경을 봐도 전혀 맛을 느끼지 못하고 나는 이거 맛없다고, 이거 보기 싫다고, 먹기 싫다고 그러면 얼마나 하나님이 속상하시겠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그 모습, 또 주님의 마음을 만난 날, 이 사실이 너무 귀한 축복이고 또한 하나님께는 기쁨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 마음에 좀 깊이 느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 보아스의 면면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모습, 그렇죠? 주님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지, 또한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뭔지, 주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원하시는지, 얼마나 우리를 보기 원하시는지, 우리를 먹여주시기 원하시는지, 너는 절대 내게서 멀리 가지 마라, 그렇죠? 이곳에 같이 있으라고 그렇게 부탁하는 이 보아스의 모습을 통해서 지금도 나를 부르시고 계시고 지금도 나와 가까이 계시기 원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 주님의 모습이 선하게 나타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룻이 보아스 덕분에 오래간만에 아주 배부르게 볶은 곡식을 잔뜩 먹고, 그리고 또 이삭 주운 것이 한 에바라, 그러니까 아주 하여튼 자기가 가지고 갈 최대의 그 이삭을 가지고 또 남은 볶은 곡식도 가지고 이제 시어머니에게 가서 그걸 대접을 또 해드린 거죠. 그러니 이 나오미가 그것을 보고 얼마나 놀랐겠어요. 아니, 얘가 도대체 어디 가서 이삭 줍는다고 가더니 그거 가지고 그저 한 끼나 먹을 수 있을까? 뭐 그 정도로만 생각을 했는데 세상에 막 이고 지고 먹고 그냥 잔뜩 가지고 오니까 이 나오미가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서 룻한테 묻지 않겠습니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느냐? 네가 어디로 갔느냐? 누구를 만났느냐? 도대체 이 음식이 무슨 일이냐? 그러면서 물었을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룻이 시어머니에게 소상하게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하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그 와중에 저에게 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분 성함이 보아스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아이고 또 이 시어머니가 깜짝 놀라가지고 말이죠. 아, 그랬구나 하면서 이 시어머니가 뭔가 자기 마음속에 그야말로 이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감동을 주신 거죠. 아, 하나님이 이 룻을, 우리 가정을 어디로 인도하시는지 감을 잡은 것입니다. 음, 그러면서 이 나오미가 오늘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이십 절 말씀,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이 보아스가 얼마나 벌써 나오미가 예적부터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죠. 그래서 항상 은혜를 베풀어 주는 자였습니다. 자기 신랑 엘리멜렉이 살아있을 때부터 뭐 같은 친족이었고, 또한 그 보아스로 인해서 이제 은혜 입은 일이 많았던 모양이죠. 살아있을 때나 또한 죽었을 때나 한결같이 자기의 친척을 위해서요, 이웃을 위해서 은혜 베푸는 자가 보아스였다 하는 것을 이 나오미가 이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깝다 그럽니다. 가깝다. 참 이 말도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보아스가 우리와 가까운 분이다. 그렇죠? 우리와 가장 가까운 분이 누구이겠습니까? 바로 이 보아스이신 예수님. 항상 우리가 주님을 생각할 때에 주님은 이런 분이다. 주님을 잘 아는 거 말이죠. 주님을 알면 우리는 자연히 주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주님께 가까이 갈 수밖에 없어요. 주님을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주님이 나의 힘이 되고 나의 소망이 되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나를 아는 것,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아들인 나를 아는 것이 바로 영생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이 나오미가 그분은 우리와 참 가깝다 하는 그 말 한마디에서 우리는 깊은 주님의 사랑, 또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또 하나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기업을 물을 자, 그는 바로 하나님께서 이런 형편에 있는 가정을 위해서 우리의 이웃과 우리의 이 친지 중에서 이런 어려움, 이 나오미와 룻이 당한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율법에서 그 옛날에 이미 하나님이 다 예비를 해놓은 거잖아요. 이런 어려움이 있는 친척을 만났을 때는 그 가족 친척 중에서 기업 물을 자를 하나님이 정해두시고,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는 네가 대신해서 그 가정의 모든 어려움과 빚을 다 갚아주라. 대가 끊어진 그 가정의 대를 이어주는 자가 누구냐? 기업을 물려줄 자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소망이 다 끝났을 때, 모든 면에서 완전히 망해버렸을 때, 더 이상 소생할 수 있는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에 그를 다시 일으켜주는 분이 기업을 물을 자. 이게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 주님이잖아요. 우리에게 아무 소망이 없을 때, 모든 소망이 다 끊어졌을 때, 아무도 우리를 도와줄 수 없을 때 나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 예수님이라 하는 것입니다. 참 신기하잖아요. 기업 물을 자. 벌써 우리가 옛날 율법 신명기 말씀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정해 주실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희의 소망이 될, 너희를 다시 소생시켜 주실, 너희의 기업을 다시 일으켜 주실 분으로 예수님을 세워 두셨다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오미의 가정을 일으켜 주시듯이 하나님은 우리의 가정도 일으켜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그랬더니 이 룻이 또 어머니에게 이렇게 또 덧붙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 그가 내게 또 이르기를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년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하더이다. 이 말은 내 집에, 내 밭에, 내가 하는 이 일에 네가 같이 있어서 이 계절이 다 지나가기까지 나와 함께 있으라 하시는 그 말이잖아요. 항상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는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뭔가, 하나님의 마음을 읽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마음이 참 영적으로 민감한 그런 사람은 조그마한 일인데, 아주 작은 일인데도 그 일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듣잖아요. 주님께서 네가 오늘은 이곳으로 가면 좋겠다. 아니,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압니까? 근데 우리가 영적으로 언제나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얼굴을 구하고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리면 이상하게 뭔가 주님께서 오늘은 이렇게 하시기를 원하시는구나. 매사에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감지할 수 있다는 거죠. 이 말 한마디를 통해서 이 룻이 자기가 보아스에게 들은 그 말 한마디를 통해서 나오미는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고 있는지를 이 나오미가 마음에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 나오미가 룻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 이십이 절 말씀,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너는 그의 소녀들과 함께 나가고 다른 밭에서 사람을 만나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라. 이것이 이 시어머니가 룻에게 해주는 counsel, 이제 상담입니다. 룻의 자기가 겪고 있는 그 상황에 대해서 이 시어머니가 자기의 생각을 얘기를 해주는 것이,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 주님은 그러잖아요. 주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면서 우리의 가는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기도 하지만, 또한 지금은 우리 주님이 우리가 손으로 잡을 수도 없고 그 음성을 들을 수 없지만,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 주님의 음성을, 주님의 말씀을, 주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 진리를 성령께서 우리에게 증거해 주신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룻을 향하여 시어머니가 룻아, 네가 앞으로는 이렇게 해야 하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아, 성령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들에게 나에게 가야 할 길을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또한 여기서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룻과 시어머니 나오미와의 이런 모습, 이런 관계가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그렇죠? 아무리 보아스에게 뭐 이런 선물도 받고 좋은 은혜도 입고 이렇게 했지만은 이 나오미의 역할이 없으면 룻은 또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이 나오미가 마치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처럼 이 룻을 가이드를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카운셀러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의 상담자요, 우리의 위로자요, 우리의 변호사요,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는 아주 좋은 가이드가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위해서는 이 시어머니와 룻의 이런 아름다운 관계, 그렇죠? 참 희한해요. 이렇게 너무너무 아름답고 좋은 관계를 이 세상은요, 가장 아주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없는 가장 대표적인 관계가 시어머니와 며느리와의 관계가 되어 있잖아요. 그런 걸 보면 정말 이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다 깨뜨리고 빼앗아가는구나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얼마나 좋은 상담자가 되겠어요. 더군다나 믿음 안에서 우리가 좋은 관계를 이루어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 관계를 통해서 정말 놀라운 일들을 또 이루어 가시는 놀라운 통로가 되는데, 우리가 그걸 깨닫지 못해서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귀히 여기지를 못하고 또 며느리는 시어머니를 존경하지 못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가정을 깨뜨리려고 하는 악한 원수들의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 짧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모습, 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모습, 또한 악한 원수들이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선한 일을 가로막고 방해하기 위해 역사하고 있는 이 세상의 현실도 우리는 또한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고자 하는, 부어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우리 가운데 그대로 마치 강물이 흘러가듯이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그냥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심령을 덮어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모든 악한 죄악된 것들, 불신의 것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가로막는 모든 역사들을 우리가 다 제하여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런, 그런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룻에게 부어주시고자 하는 놀라운 축복이 이제는 저희들에게 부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룻이 받은 은혜를 우리도 입기를 원합니다. 룻이 보아스를 만나듯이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룻이 시어머니에게 말씀을 듣듯이 우리는 성령님께 감동을 받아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옳게 분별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축복의 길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기 원합니다. 주님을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얼굴을 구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사모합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에, 우리를 부르실 때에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